북한이 2024년도에 벌어들인 달러가 27억 7천만 달러야. 그런데 문재인 정부 때 2020년도에 390만 달러를 줬다라는 거야. 390만 달러. 2020년도에 390만 달러를 줬다라는 거지, 북한한테. 여기 또 쭉 보면은 그러니까 2016년도에 3억 3,260만 달러에 달했던 남북한 반출입 규모는 그해 개성공단 폐쇄 조치 이후 급감해가지고는 2020년도에는 390만 달러, 그리고는 2021년도에는 110만 달러, 2022년도에는 10만 달러에 그쳤고, 그리고는 2023년과 지난해에는 실적이 아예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국민들이 알아야 되는 거잖아. 그죠? 국민들.